안녕하세요. 3분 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는 매일 문화와 스포츠에 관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그럼 이제 자세한 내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KBS Joy 무엇이든 물어보송에서 캐나다 토론토의 경찰로 근무 중인 38세 남성이 독특한 연애관과 솔직한 고백으로 시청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특이한 연애 스타일과 고백. 사연자는 자신을 모든 조건이 완벽하지만 연애에서는 늘 실패했다고 소개하며 이유는 성욕이 강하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까무잡잡한 피부와 키가 큰 모델 같은 흑인 여성을 이상형으로 꼽으며 영화배우 조 셀다나를 언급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연애 실패 원인은 다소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는 지난 6년간 2명의 여자친구와 2년씩 교제했지만 성적 욕구가 맞지 않아 헤어졌다며 자신이 하루 10번 이상 사랑을 나누고 밤새 이어가는 경우도 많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이 이야기에 서장훈은 그렇게 살면 몸이 괜찮냐고 묻는 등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윤리적 다자 연애를 지향. 또한 사연자는 현재 윤리 다자 연애를 추구하며 관계를 맺기 전 상대방에게 솔직히 밝히고 동의를 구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50명에서 1,000명 정도의 여성과 만난 경험이 있다고 고백하며 이러한 연애 방식을 이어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서장훈의 반응과 서장훈은 이건 정말 도와줄 방법이 없다고 말하며 끝내 한탄했습니다. 하지만 사연자는 긍정적인 태도로 방송을 통해 이상형을 만나고 싶다는 바람을 전했습니다. 이날 방송은 현대인의 내 연애와 개인적 욕구 사이 갈등을 적나라하게 보여준 사례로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사연자가 방송 이후 자신의 이상형을 만나 그의 연애 방식을 이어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감사합니다. 더 많은 문화와 스포츠 소식을 원하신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뉴스에서 다시 만나요.